지난해 십이월 구일 윤석열 검찰총장의 선영인 낙골묘를 답사하였다. 풍수지리 사이트에 올라온 고조, 증조, 조부 등이 안치되었다고 하는 낙골묘를 찾아간 것이다.
임자 입수, 임자 입수,
두루 살펴보며 명당인가를 확인해 보았다. 임자 입수의 임조화 병양이다. 조사 결과 나는 명당에 안치된 것을 확인하였다. 풍수지리학상 혈이지만 혈을 일반적으로 통상 사용하는 명당으로 나는 말할 것이다. 오른쪽 멀리 물결 모양으로 보이는 산이 계룡산이다.
선사봉, 아, 선사봉. 저기 금강입니다. 금강, 선사봉. 임자병, 임자병. 계룡산입니다. 계룡산.
어떻게 개운할 것인지를 예측해 본다. 개운은 즉 발복의 의미로 사용하겠다. 일반적으로 명당에 안장하면 무조건 개운한다고 알려져 왔다. 그래서 그런지 이곳에 안장하면 어떤 사람이 개운한다, 또 어떤 성씨를 안장해야 개운한다는 등으로 오인해 오고 있다. 나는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것과 달리 명당을 필요조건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의 인성과 의욕을 충분 조건으로 개운을 설명하려고 한다. 물론 필요조건과 충분 조건은 수학적으로 성립하지 않는다. 그러나 불확정성의 원리를 응용해 보았다. 가정된 조건들로 추론하는 방법을 사용한 것이다. 이것은 명당이 개운의 필요 조건이라면 받아들이는 사람의 인성과 의욕만이 개운의 충분 조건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 바꾸어 말하면 개운을 하려면 반드시 명당에 안장해야 하고 이 명당의 생기를 받아들이는 사람의 인성과 의욕에 따라 바라는 바의 개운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낙골면은 가정된 필요조건이 이미 성립되었음이 확인되었다. 나머지는 가정된 충분 조건인 인성과 의욕의 문제만 남아있다. 인성과 의욕의 문제는 일정한 기준을 통하여 판단하면 알 수 있다고 본다. 여러 가지 기준을 제시할 수 있겠지만은 나는 의리서이자 점서로 알려진 동양 고전인 주역에서 제시하는 내용들을 그 기준으로 삼고 있다. 이들을 종합하면 무엇을 어떻게 어떤 기준으로 판단해야 할 것인지 알 수 있을 것이다. 그 내용들을 소개한다. 사람의 도를 이루는 것은 인과 의이다. 사람들이 돕는 것은 신뢰성이 있기 때문이다. 선행을 오랫동안 해온 집안은 그 복이 후손들에게 미치고 불선을 오랫동안 해온 집안은 그 화가 후손들에게 미친다. 성인의 가장 귀중한 보배는 지위다. 무엇으로서 지위를 보존하는가? 인이다. 무엇 때문에 사람들이 모이는가? 재화다.
재화를 관리하고 말을 바르게 하며 사람들이 나쁜 짓을 하는 것을 금하게 하는 것은 의로 한다. 이들을 기준으로 판단하면 인성과 의욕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것이다. 명당과 인성 그리고 의욕을 종합적으로 검토해보면 개운을 예측할 수 있을 것이다. 예측하는 것은 여러분 각자의 판단에 맡긴다.